초점이 자, F, C, 영, F 마이너스 C, 영인 쌍곡선. 자, 이 식에 대해요. 쌍곡선 식이 다 주어졌죠. 그럼 C 값을 한번 구해 볼게요. C제곱이요. 자, 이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사 더하기 오니까요. 구가 돼서 C 값이 뿔마 삼이 됩니다. 양수니까 여기 삼, 영하고 마이너스 삼, 영이 초점이 됩니다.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삼, 영, 마이너스 삼, 영이 초점이고요. 그 다음에 쌍곡선이 이렇게 그려져요. 아, 여기가 F점이고요. 여기 F'입니다. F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, 이 점을 지나고요. X축의 수직인 직선 이렇게 그렸을 때 쌍곡선이 두 점근선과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한다. 자, 점근선의 방정식 y는 뿔마 a분의 bx의 공식이죠. 자, a제곱이 사니까 a 값은 이가 되고요. b제곱이 오니까 b는 루트 오가 됩니다. 그래서 y는 뿔마 이분의 루트 오의 x 이렇게 돼요. 점근선의 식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자, 이 식이 자, 플러스 y는 플러스 이분의 루트 x니까요. 삼을 대입해보면 이분의 삼 루트 오. 자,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삼 루트 오가 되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오가 됩니다. 이 점을 P, 이 점을 Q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삼각형 F-피큐의 넓이 F-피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. 그럼 밑변 길이가요. 여기서 이거 뺀 거 그럼 삼 루트 오 이렇게 되고요. 자, 높이는 여기도 여기까지가 육이 되겠네요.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되면 삼이고요. 곱하면은 구 루트 오. 답은 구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